요즘 유행하는 히피펌 스타일 너무 따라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무작정 파마했다가는 나한테 안 어울릴까봐 너무 무서운 게
어, 고객님 파마 너무 잘 어울리신다.
개빡치는 포인트 그냥 이런 고민 태원빠가 해결해 드립니다. 아, 따라오시죠.
에이 에이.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평소에 하던 스타일이 너무 질려가지고 좀 이미지 변신을 하고 싶은데 한 일, 이 년 전쯤부터 굉장히 유행하는 스타일, 히피펌 스타일이 자꾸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런 스타일을 해보고 싶은데 나한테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모르겠고 막상 이런 거 모른 채로 그냥 무작정 말았다가 돈과 시간을 버릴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지기가 싫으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히피펌 스타일에는 전체적으로 컬감이 뽀글뽀글하게 들어가가지고 탱글한 느낌이 있고요. 지금의 제 머리처럼 컬감이 탱글한 게 아니라 컬감 이렇게 굵게 떨어지면서 텍스처가 엄청나게 많이 살아가지고 히피펌처럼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머리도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스타일링 난이도는 이 머리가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오늘은 이 머리 위주로 스타일링을 가르쳐 드릴 거고요. 이런 느낌의 히피펌을 하고 싶다면은 파마를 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스타일링을 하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히피펌이 나한테 어울릴까요? 이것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히피펌은 웬만하면 얼굴형을 타지를 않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히피펌은 얼굴형, 두상 이런 것보다는 패션을 훨씬 많이 탄다고 생각을 합니다. 패션을 조금 힙하게 입고 하면은 약간의 언밸런스함이 오히려 더 개성 있는 느낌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히피펌은 얼굴형을 크게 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굳이 굳이 조금 추천을 드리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 상안부, 중안부, 하안부 중에서 상안부가 너무 길다, 그래서 조금 단점을 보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릴 수가 있고요. 내린머리 느낌으로 가기는 하니까 여기 위주로 시선이 집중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는 좀 눈매에 자신이 있다, 약간 조금 눈이 큰 편이다 하시면은 장점을 더 부각시킬 수 있는 느낌으로다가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모질이 약간 얇으셔서 부피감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모질이 얇으면은 볼륨을 조금 살리기가 힘들죠. 히피펌을 말아버리면은 머리의 부피감이 증폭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볼륨감이 조금 고민이시라거나 모질이 얇아서 고민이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오시죠. 원래 하던 스타일이 너무 질려서 스타일 변신, 뭐 분위기 전환을 한번 해보고 싶다, 나는 어떤 굵기의 컬감이 좀 어울릴지 너무 궁금하다, 컨설팅을 받고 싶다, 고정 댓글에 들어가셔서 이 영상 또 타고 들어가시면은 맛있게 컨설팅 받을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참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전체적으로 컬을 넣어가지고 뽀글뽀글한 느낌을 내는 게 히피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보고 따라하라고 만드는 영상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모든 머리에 컬을 다 넣으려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어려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품을 통해서 히피펌처럼 보이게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준비물은 그루밍 토닉 또는 texturizer. 그루밍 토닉을 쓰실 분들은 손으로 덜어가지고 한 오백 원짜리 크기 해서 이렇게 막 비벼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손에 묻히기가 싫으니까 texturizer를 듬뿍듬뿍 전체적으로 탈탈 털어가지고 펼쳐서 발라줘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손과 드라이기만 있으면 됩니다. 어깨를 살짝 이렇게 좀 많이 들어야 돼요. 손등이 정확히 하늘을 향하게, 그리고 머리카락을 이런 식으로 주먹을 쥐어주면서 텍스처를 좀 과하게 만들 겁니다. 드라이기로는 따뜻하고 약한 바람으로 열을 주면서요. 살짝 갈고리 모양으로 손을 만들어서 손바닥 안으로 머리카락을 끌어옵니다. 이 사이에다가 열을 주세요. 그리고 주먹을 살포시 쥐어가지고 식혀줍니다. 이런 식으로 텍스처들이 엄청나게 살죠. 이 과정을 전체에다가 하는 겁니다. 요 옆에도 그 옆에도 이 상태에서 살포시 눌러가지고 두상이 너무 커져 보이지 않게만 만들어 줄게요. 확실하게 아까 사진 보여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컬을 야무지게 넣은 히피펌 스타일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하죠. 근데 그래도 텍스처를 이렇게 이빠이 살리면은 약간 굵게 넣은 히피펌 느낌도 나면서 멍뭉미 느낌도 나는, 너무 힙한 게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좀 파마는 부담스러워서 스타일링으로 히피펌을 만들고 싶은데 쉽고 간단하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아, 이 방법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는 뉴스에 조금 슬픈 소식들이 많이 들리고 있는데, 영상 시작은 좀 장난스럽게 했지만 저도 대한민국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정말 가슴 깊이 명복을 빌겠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일 당장 삶이 끝날 확률보다 앞으로 살아갈 확률이 어마무시하게 높은 건 맞는 말이지만, 우리에게도 이런 슬픈 일들이 절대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으니까 최대한 후회 없이 주어진 삶을, 아름다운 우리의 삶을 오랫동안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태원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를 빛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